안녕하세요. 안성 법계사 TV 즐거운 공양간입니다. 어, 지금 가장 더운 때입니다. 중복에서 말복 사이 삼복 중에 제일 더위가 치성한 때인데요. 오늘 법회날이에요. 그래서 법회날 어떻게 좀 대중이 모였을 때 시원하게 에, 먹을까. 그래서 여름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콩국인데요. 콩국을 만들어서 국수를 말아 먹는 거는 많이들 하시지요. 그런데 이제 뭐 특별할 건 없지만 우무를 콩국을 말아 먹는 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복, 삼복 안에는 한 번씩은 이렇게 먹었던 추억이 있어서 오늘 대중에 먹으려고 만들면서 여러분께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실은 한, 한 달쯤 미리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말이죠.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 자, 어쨌든 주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아, 콩국이니까요. 아, 대도 물에다 불렸습니다. 아, 삶으려고요. 사실은 제가 오늘 대중 먹을 걸 많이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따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만큼 삶아서 하겠습니다. 남겨놨어요. 콩하고요. 우무입니다. 우무는 사실은 이제 우무가사리라고 하는 해조류지요. 옥수수 수염처럼 생겼어요. 그거를 물에다 씻고 말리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탈색, 즉 표백이 되는 거죠. 그것을 물에다 삶아가지고 음, 체에다 받쳐서 그 액을 굳히면 우무, 묵이 되지요. 어, 칼로리가 없습니다. 칼로리가 영. 그러니까 어, 옛날에 칼로리가 많은 게 좋겠지만 요즘은 정말 어, 배는 그득히 채워주면서 칼로리가 없는 식품은 음, 건강식품으로, 특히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가 좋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건데 저는 좀 그 꾸미는 거, 고명을 조금 예쁘게 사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예쁜 것도 좋지만 또 그 예쁘게 만드는 음식을 보면서 정성이 느껴지고 맛스럽게 느껴지고, 또 하나는 다양한 이 고명의 재료들, 이 색깔들이 어, 속칭 그 음양오행이라고 그러죠. 오행 색깔이기도 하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더라도 각기 다른 야채들은 각기 다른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베타카로틴이 있는 것도 있고 안토시아닌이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영양적으로도 좀 보충도 되고 시각적으로도 정성이 느껴지고 맛스럽게 느껴지고 그런 것 같아서 저는 사실은 콩국과 우무면 충분한데 저는 좀 고명을 예쁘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콩 삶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콩을 잘 삶는 거지요. 어, 콩은 물에다가 서너 시간 이상 불린 백태를 깨끗이 씻어서 국물은 세 배 정도의 물을 잡으면 됩니다.
사실은 모든 그 음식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주 간단한 일이 잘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콩을 삶는 것은 물은 뭐 삼 대 일 정도, 뭐 이 대 일을 해도 큰 상관은 없고요. 또 어떻게 삶느냐, 몇 분이라고 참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그런데 음, 덜 삶아지면 비린내가 나고요. 많이 삶아지면 메주 냄새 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어, 끓고 나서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건져서 맛을 보면 됩니다. 맛을 봤을 때 고소하게 무르기 전에 비린내 안 나는 정도 고소한 느낌이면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열, 열어서 확인하면 되니까요. 근데 끓기 이전에는 잘못 열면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끓은 거를 보고 그 후에 오 분 정도 후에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삶았습니다. 그러니까 맛 좀 보세요. 고소하게 잘 삶아졌나? 그냥 먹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무, 아주 무르지 않게 음, 약간 살캉살캉 하되 이, 익으면 고소하지요. 예, 그런 맛이 나도록 삶으면 됩니다.
고소함이 느껴지네.
네네. 그리고 지금 물을 좀 더 부어야 되는데 이 삶을 때 콩 삶을 물로 물을 잡습니다. 따로 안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액이 적으면 물을 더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삶은 물을 사용합니다. 근데 지금 조금 물이 적어서 제가 시원하라고 좀 방금 삶은 콩을 사용하니까 얼음을 넣고 가려고 합니다. 음, 자, 그다음에 모든 음식에는 간이 적절해야죠. 약간의 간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지금 조금 너무 진한 것 같아요. 물을 조금만 더 넣어야 되겠습니다. 이전에는 그 맷돌에다가 콩물을 만들기 때문에 아무리 곱게 갈아도 이제 물론 식감은 좋았습니다만 그래서 꼭 걸렀어요. 근데 요즘은 믹서가 정말 잘 나와서 거르지 않아도 충분히 될 만한 그런 느낌이고요.
음, 그래서 취향에 따라 맑은 국물이 좋으신 분은 거르면 되고, 또 그렇지 않아도 좋다, 고소한 맛이 좋다라고 하면 어, 그냥 갈아서 써도 됩니다. 저는 사실은 그냥 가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걸러 먹었는데 요즘은 그 갈, 거름, 거른 콩국은 조금 싱겁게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담백해서. 그래서 간 국물 붓고요. 우무 넣고, 이제 내용적으로는 특별할 게 없습니다만, 어, 제가 조금 요즘 데코라고 그러나요? 어, 플레이팅을 조금 신경 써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단순한 음식이거든요. 콩 삶아서 갈아서 우무 요즘 채, 채로도 나와요. 그다음 이제 묵으로 나오면 채 썰어서 그냥 간 맞춰 먹는 건데, 근데 저는 지금 여기에 파프리카가, 노란 파프리카도 있는데 노란 파프리카를 써도 되는데 저는 가끔은 이건 단무지예요, 사실은. 저는 단무지 쓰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뭐냐면 이 지금 고명들은 사실은 빛깔을 보기 위해서 먹는 거지 간이 별로 안 돼 있잖아요. 밑간이. 근데 이 단무지는 빛깔도 있으면서 밑간이 돼 있어서 저는 이렇게 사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색 다섯 가지 야채 하고 검은깨로 뿌려주면 그야말로 이제 오행 색깔이 다 들어있기도 하고요. 또 맛도 느껴지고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어떤지 맛 좀 보세요. 간이야 이제 안 맞으면 맞추면 되고요.
음.
면 대신에 우무를 사용한 거예요. 국수 대신에.
근데 식감이 좋네요, 그래도요.
네, 저는 국수를 좋아는 하지만 국수는 요즘 밀가루를 좀 가능하면 덜 먹으려고 하잖아요, 우리가.
네. 네.
근데 우무는 칼로리가 없으면서 그리고 성분이 차가운 성분이에요. 콩은 따뜻한 거고. 그러니까 열기를 식혀주는 아, 그런 여름에 먹는 칼로리가 많아서 보양식이 아니라 칼로리가 없으면서 이제 콩물로 보양을 하는 거죠.
여름 보양식.
그래서 콩국수도 먹지만 우무 콩국도 이렇게 여름철에는 복중에는 한 번씩 먹을 만한 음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콩 삶아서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요즘 믹서 잘 나오니까 그래서 갈아가지고 간 맞추고요. 그리고 보통은 뭐 위에 데코라고 할 거를 그냥 방울토마토 이렇게 썰어서 올리는 정도로 하는데, 전 오늘 다섯 가지 색깔의 야채, 오이와 각각 파프리카, 그리고 어, 자색, 자주색 양배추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얹어서 어, 성의가, 정성이 좀 느껴지도록, 그러면서 고루고루 영양분, 색깔에 각기 가지고 있는 영양분들도, 항산화 성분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아, 정말 더운 날에 드시고 열을 좀 이렇게 내려주는, 그러면서 콩은 굉장히 좋은 항산화 성분이죠. 어, 식물성 단백질로 가장 좋은 콩국으로 우무 콩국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는 안성법계사 티비 즐거운 공양간입니다.